예, 오늘은 마태복음 백구십육 절 말씀입니다. 열두 사도들의 이름은 이러합니다. 분명히 어제는 제자들을 불러. 어제는 제자예요. 오늘은 뭡니까? 사도예요. 자, 제자 가운데 제자, 제자는, 제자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죠. 제자는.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복음전파 사역을 시키려는 사람 중에서 한 가지 타이틀이 뭡니까? 사도입니다. 사도. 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요. 다 제자입니다. 제자인데 예수님께서 한번 콜링을 더합니다. 어떤 콜링입니까? 복음 전파자의 콜링. 그래서 사도로 부릅니다. 열두 명. 또 뭐로, 뭐로 부릅니까? 선지자로 부릅니다. 또 뭐로 부릅니까? 복음 전파자로 부릅니다. 또 뭐로 부릅니까? 목사로 부릅니다. 또 뭐로 부릅니까? 교사로 부릅니다. 이렇게 복음 전파의 직능을 수행하는 자 부르는 게 뭡니까? 그것도 콜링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사도로 지금 열두 명이 뽑힘을 받은 겁니다. 부름을 받은 거예요. 부름 받은 거. 우리가 부름 받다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예수 밖에 있다가 예수만으로 부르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이 집이 구원이 임하였도다. 부름 받은 거예요. 예수 안으로의 부름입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 있을 때 다시 넌 이제 내가 가도 네가 내 일을 해 하고 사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열두 명입니다. 열두 명은 다시 말하면 이거는 내가 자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건 자원이 아니라 누구예요? 징집의 징집. 징집 받은 겁니다. 징집. 다시 말하면 복음 전파자는 징집 받은 것이지 자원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신학교도 해야겠다? 그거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나를 불러야 되는데 사도로 부름을 받아야 돼요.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격이 좋습니까? 몰라요. 부름 받은 사람들은 돈이 많습니까? 몰라요. 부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몰라요. 하지만 다양합니다. 다양해요. 열두 명이 다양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기질이 있어요. 담즙질, 머리가 되려는 사람, 다혈질, 어울리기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점액질, 남을 다 이렇게 섬기는 옆에서 서포트하는 사람, 우울질, 아주 몰두, 몰두해가지고 뭔가 만들어내는 우울질, 이런 기질들이 있, 있습니다. 우리 한방에서도 사람에 대한 기질이 있죠. 태양인, 우람하고 아주 활, 활동적인 사람, 태양인, 태음인, 우람한데 한 소극적인 사람, 태음인. 또 소양인, 아주 작은데 아주 외향적인 소양인. 또 작고 내성적인 소음인. 이런 기질이 있습니다. 우리 혈액형적으로도 A형이 있고 B형이 있고 A형이 있고 O형이 있고 다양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뽑힘 받은 사람들이 어떤 기질이냐, 또 돈이 많으냐, 또 어떤 정세를 추구하느냐 관계없어요. 열두 명이라는 얘기 뭡니까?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관계없어요. 기질 관계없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말합니다. 어, 너는 좋겠다. 그런 기질 타고 나와서. 아닙니다. 기질 관계없어요. 열두 사람들은 전혀 관계없고, 먼저 베드로라는 시몬과 뭐예요? 예수님 안에 와서 훈련받아가지고 변화가 됐어. 뭐로? 베드로로 변화된 사람. 원래 시몬이었어. 근데 베드로가 됐어. 뭐 때문에? 하나님 쓰려고. 하나님 쓰려고 시몬인 사람을 바꿔가지고 베드로 만들었어요. 너는 페트라, 바위, 변찮은 자. 원래 시몬은 뭐예요? 시몬은? 시몬의 이것은 들까불 듯하는, 개불 아주 그냥 뭐 천방지축인 사람인데 베드로가 됐어. 뭐 하려고? 쓰려고. 그래서 베드로라는 시몬과 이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쓰기 위해서 많은 변화를 겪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바뀐 거예요. 야곱이었어요. 야곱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니다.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음전파로 쓰기 위해서 많은 변화를 초래한 사람이 있어요. 나중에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죠. 거꾸로. 얼마나 심지가 굳으면. 그전에는 베드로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얼마나 굳으면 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 시몬과 형제 안드레, 같은 신제, 진짜 형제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 야고보 요한, 그리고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그리고 세리 마태. 왜 마태입니까? 세리입니까? 사람들에게 죄인이라 불리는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데오라 불리는 라파이오스, 가나안인 시몬과 유다 가롯, 그분을 넘긴 자입니다. 자, 열두 명이 부림받았는데 다 기질은 달라요. 다 다양합니다. 다양해요. 뭐 출신도 다양합니다. 뭐 정신세계도 다양해요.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공통점. 여러분, 이것이 오늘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 열두 명은 기질이 다 다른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정말 이 공통점은, 여러분, 이 공통점은 기가 막힌 공통점이에요. 여러분, 이 공통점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여러분이 주님께서 왜 그들을 불렀는가가 이해됩니다. 그 뭐냐면 그들은 한 번도 예수님께 거역의 사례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나이가 서른 살입니다. 베드로는 나이가 많았어요. 베드로, 예수님보다. 많았고 당시 청년들은 예수님과 비슷하든 약간 적었어요. 나이 차이가 많지 않았어요. 예수님하고. 가장 나이 적은 요한이 십 대 후반이었죠. 요한만. 요한부터 베드로까지 예수님과 큰 차이가 안 나요. 여러분, 사복음서를 보면은 그들이 삼 년 반 동안 동고동락했는데 참 놀랍게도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한 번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거역의 사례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사람은 다 자기 기질이 있습니다. 다 생각이 있어요. 다 자기 판단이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도 한 번도 그들이 자기 주장을 핀 적이 없어요. 어려운, 어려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열두 살을 부른 이유가 뭐냐? 예수님은 미리 아시, 뭘 아셨느냐? 그들의 순종성을 아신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대해서 어떻게 사역자를 부름받을 수 있느냐? 한 가지 조건이에요. 지혜 많으냐? 생각이 많으냐? 계산 잘하느냐? 뭐 돈 많으냐? 뭐 관계없어요. 성격이 좋으냐? 관계없어요. 한 가지예요. 과연 순종적이냐입니다. 이게 뽑힌 조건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의 일을 하거나 뭘 할 때 자꾸 말이 많아요. 아, 난 저 사람은 참 말 잘해. 여러분 관계없습니다. 저 사람 참 아주 그냥 성격이 호탕해. 관계없어요. 저 사람 참 성격이 느긋해. 관계없어요. 성격이 급해도 말을 못해도 호탕하지 않아도 예수님께 순종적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조건이에요. 여러분, 열두 제자 조건은 한 가지입니다. 순종적인 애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실 때 이해하기 쉬운 말씀하신 게 예수님께서? 아니에요. 제가 아는 후배 가운데 총신 나오고 목회하다 그만 목회했는데 옛날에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세 번을 말씀하셨어요. 날 따라다니라고. 아주 옛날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내 얘기들이 믿어지질 않습니다. 지금 뭐 하냐고요? 길이 없어요. 네. 하나님이 말하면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데 복잡합니다. 이게 진짜 통변인가? 진짜 음성인가? 계산으로 끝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오면 바로 즉시 순종하는 거예요.
세상 길이 없어요. 앞으로도 그냥 살다가 천국하죠. 간신히. 근데 아무것도 못해요. 사역자로 불렀는데, 불렀는데 순종성이 안 되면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사역은 딴 게 아니라 우리의 사역은 순종 사역입니다. 여러분, 사역은 딴 게 아닙니다. 사역은 가르침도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열두 제자가 다 가르침 잘하겠습니까? 가르침도 아니고 사람 끌어 모으는 힘도 아닙니다. 찬양 잘하는 힘도 아니에요. 구약을 많이 이해하는 이해의 힘도 아니에요. 여러분, 오염돼가지고 아, 성경을 많이 하고 관계없습니다. 몰라. 여러분 몰라도 됩니다. 성경도. 성경 몰라도 되고 찬양 못해도 됩니다. 다 문제 없어요. 뭐 한 가지냐? 순종성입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다 쓰임받죠. 왜 쓰임받느냐? 다 순교했으니까. 어떻게 쓰임받느냐? 순종도 한 가지예요. 성경 지식이 없어도 됩니다. 찬양을 몰라도 되고 말씀 전파의 능력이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어느 상관없습니다. 한 가지예요. 순종적이네요. 하나님에 대해서. 한 가지예요. 근데 사람들이 순종적이지 못해요. 저도 사람들 많이 경험해봤죠. 인도하려고. 근데 항상 깨달았어요. 뭐냐? 그들에게 뭐가 없느냐? 순종성이 없어요. 끝난 겁니다. 땡탈락이에요. 땡탈락. 세상에 삼 년 반 동안 밤낮 동고동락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에 대해서 납득이 된다 안 할지라도 무조건 순종했다는 사실. 그럼 이게 은혜로운 것입니다. 그럼 사복음서 읽어보시죠. 어느 제자가 예수님 말씀에 대해서 반론을 폈는가? 반론이 없어요. 우리 저희 교회 제주도에서 오는 성도가 계신데 그분이 그저께 폭풍 때문에 이제 비행기가, 비행기 연착이 됐습니다. 이런 태풍이 한 달에 두 번씩 올라오는데 태풍 때문에 연착이 돼가지고 여덟 시 반 비행기를 타고 막판 비행기 타고 내려왔는데 어, 전화가 왔어요. 아, 연착돼서 아홉 시 사십 분에 어, 연, 연기됐다고. 때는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여러분, 아, 저는 이제 한 달에 두 번 올라오려니까 내 말, 내 말에 순종하는데 태풍 때문에 못 가면 어떻게 됩니까? 학교 교사인데 가서 가르쳐드리는데 남을 가르쳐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저 누리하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첫 마디가 어디 하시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내가 누구냐입니다. <laughs> 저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참 그런 거 처음 들어봤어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 내가 성도 때문에 마음이 근심하니까 하나님 첫 마디가 내가 누구냐.
아마 저도 나는 그런 좀 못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런 거예요. 태풍? 내가 누구냐? <laughs> 그 순간에 제 마음에 안심이 됐어요. 그리고 결국 아홉 시 사십 분 비행기 타고 평안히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거예요. 내가 누구냐입니다. 내가 누구냐. 여러분, 하나님은 조물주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버지는 조물주예요. 예수님은 똑같은 분이에요. 동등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합니까? 조물주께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민본적이기 때문에 머리 굴립니다. 세번 짱구를 굴려, 짱구를 굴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조건은 사도든지 선지자든지 복음전파든지 목사든지 교사든지 관계없어요. 쓰는 조건은 뭡니까? 오직 한 가지, 순종성입니다. 왜? 그분은 나랑 남만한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내가 누구냐입니다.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상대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일 년 반 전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죠. 교회 개척해라. 여러분 납득됩니까? 저는 신학한 사람도 아닙니다. 뭐 교회당도 없어요. 여러분, 신학도 교회당도 없어요. 하나님이 개척해라. 또 개척합니다. 그냥 하나님을 가지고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이니까 하는 겁니다. 처음에 하나님 물어봐요. 하나님 뭘 전해야 됩니까? 여러분, 제가 전할 게 있습니까? 물론 해온 게 많이 있지만 저는 그런 게 관심이 없어요. 제가 지금 연구한 내용도 관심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전하라는 내용은 내 내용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쉽게 먹으면 지옥 간다 전하라. 제가 그때 뭐 음성 들을 때, 제가 그때 기도원, 강사 기도원 중인데 들을 때 좀 당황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쉽게 먹이면 지옥 간다는 말을 나도 알지만 난 들어본 적은 없어요. 여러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이트 외에 쉽게 먹이면 지옥 간다는 말을 여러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저도 처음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저는 처음 듣는 내용을 전합니다. 교회당도 없습니다. 그리고 해온 교회도 없어요. 근데 소수 가지고 말씀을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준으로 얼마나 알고 있느냐 몰라도 됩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전할 걸 알려주십니다. 전할 내용들을. 그리고 드디어 나중에 블로그로도 전파가 되고 지금 북한에서는 활성하게 한 하루 만만에 했어요. 우리 그 찬양이 삼천, 사천 회가 하루 만만에 다운돼, 다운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버린 그런 찬양과 말씀들이 지금 다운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제 말씀을 버릴지 모르지만 어딘가는 말씀이 지금 쓰임받고 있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가 해야 할 것은 딴 거 없습니다. 무조건 뭡니까? 순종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유다 가룟, 그 그분을 넘긴 자입니다. 세상에 하나님께서는 배반자를 뽑으셨던 사실이에요. 자, 이제 question mark 생깁니다. 예수님이 배반할 걸 아시고 뽑았을까? 그리고 아니면은 과연 유다가 그 당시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일까? 아주 의문이 생깁니다. 여러분 어떤 것 같습니까? 가룟 유다가 유다가 어떤 선택을 갔습니까? 가룟 유다는 어, 헌금, 헌금을 계산한 자였죠. 헌금을, 돈을 만든 사람, 사람이었죠. 자, 가룟 유다가 뽑힘 받았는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사도도 사도도 지옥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르는 사람은 몰라요. 중요한 거, 명확한 거, 사도도 지옥 갈 수 있어요. 사도들도. 여러분, 여러분 급수가 선지자입니까? 지옥 갈 수 있습니다. 급수가 복음전파입니까? 지옥 갈 수 있습니다. 급수가 목사입니까? 지옥 갈 수 있어요. 급수가 교사입니까? 지옥 갈 수 있습니다. 일반 성도들이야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 구원은, 구원에 있어서는 아무도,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자기를 사도라 부릅니다. 어, 내가 사도권이 있어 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거 믿지 마십시오. 사도권은 따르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사도 부르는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어떻게 무익한 종이 나를 사도 부릅니까? 무익한 종이. 시킨 대로 하는 게 종인데. 근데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부르습니다. 우리는 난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는. 뽑힌 것만도 영광스러운 겁니다. 사실은요. 무슨 사도입니까? 그냥 하나의, 하나의 평가지, 그거는. 중요한 것은 내가 사도 정도의 영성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지옥 갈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제가 어제 많은 몇 분을 말씀드렸죠. 한 분은 가짜 지옥 갈 목회자, 한 분은 천국 갈 목회자, 한 분은 지금은 대단하신데 지옥 가시는 목회자 말씀드렸죠. 여러분, 사도라 할지라도, 여러분 사도는 뭡니까? 제자 가운데 제자 가운데 제자입니다. 쉽게 말하면 높은 거예요. 그래도 지옥 갈 수 있습니다. 누구처럼? 가룟 유다처럼. 가룟 유다가 뭐 했습니까? 은 삼십에 예수를 넘깁니다. 여러분, 횡령합니까? 지옥 갑니다. 여러분, 교회도 횡령했습니까? 지옥 갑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나 다를 건 뭐 있습니까? 교회 돈 횡령한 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자주 보시면 큰 죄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도들이 지옥 갑니다. 많은 성인도 지옥 갑니다. 성인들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순종을 끝까지 하는 우리가 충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뽑히는 조건은 순종인데, 순종인데 끝까지 하는 조건은 충성입니다. 충성입니까? 변치 않는 것.
변치 않아야 돼요. 우리의 뽑힘 받을 때 그 마음이 변치 않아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 마음이 변치 않아야 되는데 중간에 마음이 왜 변하느냐? 돈 때문에. 유다가 지금 돈 욕심 때문에 예수 팔아버리죠. 현실적으로는. 영적인 세계는 나중에 내가 말씀드릴 겁니다. 본질에 대해서는. 그 돈 때문에 예수 팔아버려요. 잘 하다가. 다시 말하면 지금도 우리가 쓰임을 끝까지 받아야 되는데 왜 쓰임을 받느냐? 중간에 미끄러진 겁니다. 돈 때문에, 여자 때문에, 또는 자기 안목 때문에, 교회당 때문에, 옷 때문에, 야망 때문에 미끄러져가지고 구원도 잃어버리는 일을 맞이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순종성과 충성이에요. 끝까지 가는 마음이에요. 변치 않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제 두아디라 강의할 때 말씀드렸죠? 두아디라가 굉장했는데 막판에 끝에 여러분 팔십 년 살았는데 십 년까지 굉장했어요. 세계를 호령했어요. 막판에 십 년 두고 타락했어요. 지옥 갑니다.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것은 내가 끝까지 완주해야 할 일이지, 완주해야 할 일이지, 내가 지금 칠십 년, 칠십 년 동안의 사역을 어마어마하겠어. 끝나갑니까? 아닙니다. 막판 죽을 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신앙의 경주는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생명이 있는 한 경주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이 있습니까? 경주가 남아있어요. 그때 뭡니까? 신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해야 되는데 사도로서 끝까지 이를 감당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충성은 변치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충성이 변치 말아야 되는데 지금 가룟 유다 외에 아직 맛디아가 들어오죠. 그리고 저번에 뭐였습니까? 다 순교당했습니다. 중요합니다. 사단 뽑힌 나가면 영광스럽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진리예요. 성경은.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열두 제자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일은 뭡니까? 순교만 남은 겁니다. 여러분 순교만 남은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예수 믿고 뽑힘 받으면 영광이 기다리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도 우리에게는 순교가 남아있어요. 저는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원래부터. 여러분 저는 성경을 연구를 오래 했죠. 저는 죽을 각오가 원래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입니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내가 복음 전파해서 헌금 많이 들어오면 교회당 지어야지 그런 마음 저는 없습니다. 돈이 내 겁니까 돈이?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부흥되면 뭐 해야지 그런 마음 없습니다. 교회의 부흥도 꿈을 꾸지 않으며 또 영광도 꿈을 꾸지 않습니다. 내 사명은 한 가지입니다. 내 사명 한 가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예수님 뜻대로 살아야지. 예수님께서 하는 대로 해야지. 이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부하가 상사가 있는데 부하가 상사 앞에서 뭐 하겠어요? 우리 상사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셨는데 나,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 십자가 죽는 게 내가 갈 길이에요. 내가 원하는 꿈이에요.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순교를 원합니다.
순교를 원해요. 여러분 가운데 많은 분들은 영광 구합니다. 아, 대형교회 목사를 내가 드디어 차려가지고 지교회를 차리고 내가 아이고 미친 개절 되지 마십시오. 미친놈이에요. 지금 보기 쉽습니다. 어떻게 제자가 쓰고 낫겠습니까? 우리의 스승 예수님께서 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나도 당연히 십자가에서 죽어야지 않습니까? 저의 꿈이 죽는 것이며 적어도 기도하 죽는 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미래 행보는 영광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이사야도 톱에 쓸려 죽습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 뭐였습니까? 다 순교당했습니다. 선지자들도. 시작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선지자들은, 진정한 사도들은 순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에게 영광입니다. 왜? 하나님을 위해서 죽는 게 영광이죠. 우리가 국가를 위해 죽어도 충성으로서, 충신으로서 영광 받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위해서 죽는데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자, 이제 이 충성심을 유지하고 사는 것입니다. 충성 뭐냐면은 상대방을 위해서 내 모든 걸 드리는 헌신을 말합니다. 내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생명을 헌신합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그게 충성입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충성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 자체에서 영광심과 자부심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께서 정말 사도의 길을 가시렵니까? 정말 복음전파의 길을 가시렵니까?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나를 드리는 마음이 변치 말아야 되며 이 사명감으로 또 불타올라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죽을 때까지 충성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세 번 목이 움직, 노래 불렀죠. 목 잘린 다음에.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사람이 목 잘렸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원합니다. 저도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살면서. 저도 내 이름을 구하지 않습니다. 저도 내가 원하는 걸 이루, 원치 않습니다. 당연히 물질도 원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 복음을 통해서 한 명이라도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간다면 아까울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마치겠습니다.